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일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종과 아들의 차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And the child grew and was weaned. And Abraham made a great feast the same day that Isaac was weaned. The child, 그 아이 이삭이죠. 이삭이 grew, 자랐습니다. And was weaned, 그리고 젖을 떼었습니다. 네, 이제, 음, 젖을 더 이상 먹지 않고, 어, 엄마의 사래의 그, 어, 젖에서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네, 이유식을 시작했다는 말이죠. And Abraham made a great feast the same day. 그날, 그 똑같은 날, 젖을 뗀 그날에 아주 큰 잔치를 아브라함이 벌였습니다. That Isaac was weaned. 아이작이 젖을 뗀 그 동일한 날이라는 말이죠. 구 절과 십 절입니다. Now Sarah saw the son of Hagar the Egyptian, whom she had borne to Abraham, mocking. Therefore she said to Abraham, Drive out this maid and her son, for the son of this maid shall not be an heir with my son Isaac. Now, 그때 아브라함이 그 잔치를 벌였던 그때를 말하는 거죠. 그 즐거운 날에 그 주인공이 누구예요? 이삭이죠. 이삭. 근데 그 이삭을 어떻게 했나요? Sarah saw the son of Hagar the Egyptian. 그 사라가 보았습니다. 그 이집트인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죠. 이스마엘이 어떻게 하는 것을 보았어요? Whom she had borne to Abraham. 그 아브라함에게 낳아준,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아준 그 아들이 mocking, 예, 조롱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를 조롱했겠습니까? 이삭이죠. 예, 이 잔치의 주인공, 예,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의 씨, 예, 그 아들 이삭을 그 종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 아주 큰 잔칫날에 조롱을 하고 있는 것을 어머니 사래가 보았습니다. 예.
속된 말로 뚜껑이 열렸겠죠. Therefore, 그러므로 she said to Abraham, 어, 아브라함에게 사래가 이런 말을 합니다. Drive out this maid and her son. 이 여종과 그녀의 아들을 drive out, 내쫓으시오. For, 왜냐하면 the son of this maid, 이 여종의 아들은 shall not be an heir with my son Isaac. 내 아들 이삭과 절대로 어, 공동 heir, 상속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이게 종과 어, 아들의 차이예요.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여전히 종입니다. 그리고 어, 그 안주인, 그 자유의 여인에게서 난 아들이 진짜 아들이고 진짜 아들만이 에, 아버지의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은요, 어, 갑자기 그냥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냥 장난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되도록 하나님이 다 주권적으로 안배하신 거예요. 나중에 관련 구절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The matter distressed Abraham greatly because it concerned his son. But God said to him, Do not be so distressed about the boy and your slave woman. Listen to whatever Sarah tells you, because it is through Isaac that your offspring will be reckoned. I will make the son of the slave into a nation also, because he is your offspring. The matter, 그 일이, 아, 아내 사라가 그 하갈이 낳은 자식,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첫째 아들이죠. 네. 아브라함으로만 봤을 때는 첫째 아들이고 둘째 아들이 이삭입니다. 음, 사라 편에서는 그 이삭만이 그의 아들이겠지만, 그래서 그러한 그 아들 이스마엘과 여종 하갈을 내쫓으라는 그 말이 the matter, 그 일이 distressed Abraham greatly. 아브라함을 정말 몹시 엄청나게 distressed, distressed, 근심하게 했습니다. 아주 번민하게 했죠. 스트레스, 슬프게 했다는 말이에요. 괴롭게 했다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과 마찬가지로 이스마엘도 아들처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 인간적인 그 사랑이 어, 이삭과 이스마엘을 동등하게 여길 정도로 어, 그의 눈을 가렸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것을 안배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마엘도 여전히 아들로 사랑했기 때문에 그의 재산을 어, 반씩 아니면은 이삭만큼 어느 정도 줄 생각을 했었던 것이죠. 음, 근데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삭만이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주신 그 약속의 아들 씨였기 때문에 어, 그 종의 아들과 같이 어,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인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여겼다라는 것이에요. Because it concerned his son. 그렇죠. 이러한 일이 아들과 관련된, concern은 관련하다라는 말이에요. 아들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아브라함 몹시 슬퍼했습니다. 그럴 때에 God said to him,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뭐냐면 그 아브라함을 지금 교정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Do not be so distressed about the boy. 그 소년, 그 아이 이스마엘에 대해서 그렇게 번민하지 마라, 고민하지 말라. 그리고 your slave woman, 너의 여종에 대해서도 그렇게 걱정하지 말라. Listen to whatever Sarah tells you. 사라가 너에게 한 말 무엇이든지 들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사라의 입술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지금 예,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is through Isaac that your offspring will be reckoned. 왜냐하면 이삭을 통해서 너의 자손, 너의 씨가 will be reckoned. 그렇게 인정을 받게 될 것이다. Reckoned, considered, counted 뭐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씨, 이삭을 통해서만이 너의 씨가 인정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스마엘은 너의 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너는 너의 씨로 지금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갈의 아이 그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는 것을, 조롱하는 것을 사래가 보고 사래를 통해서 너에게 그런 말을 한 그 분은 바로 나 여호와라는 그런 게 이제 배경에 이렇게 깔려 있는 것입니다. I will make the son of the slave into a nation also. 하지만 나는 그 여종의 아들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Because, 왜냐면 he is your offspring. 그도 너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앞에는 어, 자손이 아니라면서 어, 또 자손이래요. 그래서 이 성경은 맥락을 봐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이삭을 통해서 너의 자손이 어, 인정을 받을 것이다. 이 자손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온 your offspring이라는 것은 네가 육신으로 난 자식을 말하는 것이에요. 너의 육신으로 너의 힘으로 난 자식도 너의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멸시하지 않을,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이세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고, 첫 번째 이삭을 통해서 너의 씨가 인정될 것이라는 것은 바로 이 이삭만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어떤 계획과 그분의 뜻, 뜻을 이룰 수 있는 그 언약의 씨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씨는 같이 있어서는 안 돼요. 음, 그리고 동등하게 여겨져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갈망이 바로 이 사래의 씨인, 약속의 씨인 이삭에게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이 사래의 씨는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세요. 음, 율법은 누구입니까? 바로, 어, 여종의 씨 이스마엘이 바로 그 율법을 가리키고 있어요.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되려고 막 애를 쓰는 그 유대인들, 그 이스라엘인들은 바로 여종의 자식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유업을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네. 하나님의 약속으로 얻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네, 우리는 그 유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So Abraham rose early in the morning. 자, 기니까, 어, 읽지 않고 하나하나씩 읽으면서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rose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더 이상 지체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마음은 괴로웠지만 하나님께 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이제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많이 변했어요. 네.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음. 그동안에 하나님은 그에게 믿음을 심어주시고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을 자라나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자라면서 그의 믿음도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took bread and a skin of water, 빵을 예, 취해서 a skin of water, 그리고 물 한, 어, 자루. 그 당시에는 이제 동물, 짐승으로 만든 그, 어, 부대, 가죽 부대를, 어, 썼죠. 그래서 그 물을 담는 한 가죽 부대를 취해서 gave it to Hagar, 하갈에게 주었습니다. Putting it on her shoulder, 그것을 그 사라의 어깨에 탁 놓으면서, 음, along with a child, 그리고 그 아이와 함께, 예, and sent her away, 그리고 아이와 함께, 예, 사라를 이제 떠나 보냈습니다. When the water in the skin was gone, 그리고 예, 그 여행을, 여정을 떠나면서 집을 떠나서 이제 어디로 갈지 모르고 이제 방랑하면서 가죽 부대에 있는 그 물을 다 마셨어요. 그 물이 다 없어지자 이제 죽는 거죠. She put the child under one of the bushes. 그, 어, Bush라는 것은 이제 그 관목을 말하는 거죠. 그 풀밭 같은 거. 어, 그런 사막에 있는 그 여기저기에 있는 그런 풀밭, 음, 관목들 중에 하나 아래에 어, 그늘 아래 이제 그 아이 아들 이스마엘을 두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she went, 그녀는 어느 정도 가서 sat down opposite him, 그, 그 반대편에 이제 앉았습니다. A good way off, 어느 정도 좀 good way는 어느 정도 상당한 어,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좋은이란 말이에요. 상당한 거리를 떨어져서 그 이스마엘 반대편에 앉아 있습니다. 어느 정도 거리냐면 about the distance of a bow shot. 그 활을 딱 쏘았을 때 그 가는 그 거리 정도. 아주 먼 거리는 아니에요. 그 가깝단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눈으로 잘 보이는 그 거리입니다. 그 거리쯤에 가서 주저앉았습니다. For she said. 왜냐하면 왜 이렇게 에, 활을 쏠 정도의 거리로 가서 주저앉은 이유는 Let me not look on the death of the child. 그 아이의 죽음은 나로 보지 않게 하소서라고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아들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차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 그렇다고 해서 아주 눈 등을 돌릴 수 없었기 때문에 멀리서 이제 지켜보고 있으면서 이렇게 슬픔으로 부르짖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 불쌍하죠. And as she sat opposite him, she lifted up her voice and wept. 그쵸? 그를 반대편에서 보고 앉아서 그녀는 lifted up her voice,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wept, 통곡을 한 거죠. 그냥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라 목소리를 어, 높이면서 이렇게 통곡을 한 것입니다. 음. 이렇게 하나님은 하갈을 어, 예전에 한번 만나셨죠. 그래서 어떻게 약속하셨습니까? 그 아들이 한 강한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 말은 즉슨 이스마엘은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갈은 까맣게 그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늘 깜빡깜빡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이 한번 하신 말씀을 잊지 않으십니다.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God heard the boy crying, and the messenger of God called to Hagar from heaven. What's the matter, Hagar? He asked her. Don't be afraid. God has heard the boy crying from the bushes. Come on, help the boy up. Take him by the hand, because I'm going to make him into a great nation. God opened her eyes, then she saw well. She filled the container with water and gave the boy a drink. 네, 에, 지금 밖에서 어, 녹음을 하고 있어서 어, 사람들이 지나가서 잠깐 멈췄습니다. 음. God heard the boy crying. 하나님께서 그 소년 어, 이스마엘이 울고 있는 그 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And the messenger of God. 그래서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가 called to Hagar from heaven. 하늘로부터 하가에게 에, 하가를 부르셨어요. What's the matter, Hagar? 하갈아, 무슨 일이냐? He asked her 라고 물으셨습니다. Don't be afraid. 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사자는 바로 하나님의 대리인이에요. 하나님의 사자, 그 천사가 말을 하지만 곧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라. God has heard the boy crying from the bushes. 하나님은 그 소년이 그 풀밭 사이에서 어, 우는 것을 다 들으셨다. Come on. 자, 힘을 내서 help the boy up. 그 소년을 일으켜라. 네 아들을 일으켜라. Take him by the hand. 어, 손을 잡고 일으켜라. Help the boy up. 그 소년을 도와서 일으키고 손으로 잡아주어라 이런 말이죠. Because 왜냐하면 I'm going to make him into a great nation. 나는 그를 아주 큰 민족으로 만들 것이다. 예전에 했던 말씀을 다시 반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계속 이렇게 해서 말씀하, 반복해서 말씀하심으로 어, 우리를 그분을 신뢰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볼 필요가 있고 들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그분에 대한 믿음이 자랄 수가 없는 것이에요. God opened her eyes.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보아야지만 믿어요. 네. 하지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정말 복이 있는 자들입니다. Then she saw a well. 그리고 그녀는 우물을 하나 발견했어요. She filled the container with water. 그리고 그녀는 그 가죽 부대를 컨테이너 담는 것을 말하는 거죠. 물로 가득 채웠습니다. And gave the boy a drink. 그리고 아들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이방인조차도 하나님을 모르는 이런 종조차도 어, 그들이 울부짖으면 슬픔과 고난에 에, 빠져 있을 때 전혀 하나님은 모른 척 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무나 크신 하나님이에요. 아, 저 사람은 죄인이니까. 아, 저 사람은 어, 나쁜 놈이니까. 아, 교회 안 다니니까. 아, 우리 교회 안 다니니까. 어, 하나님은 어, 저들을 저렇, 어, 저렇게 힘들게 하시는 거야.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심지어 그분을 반대하고 그분을 대적할지라도 그들이 정말 괴로워 울부짖을 때는 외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러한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즉슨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대로 사람들을 그렇게 긍휼로 은혜로 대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대해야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라고 해서 함부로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 믿는 자들은 더더욱 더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큰일 납니다. 심판 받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And God was with the boy as he grew up in the wilderness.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제가 혹시 해석을 했나요? 어, 네, 다 해석을 했네요. 네, And God was with the boy as he grew up in the wilderness. 하나님께서 그 소년 이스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As he grew up in the wilderness. 그가 그 광야에서 자랄 때. 그렇죠. 광야에서 자랄 때는 하나님의 보호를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보호가 없으면 광야에서 어, 클 수가 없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이 나중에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맸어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호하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어, 모욕하고 믿지 않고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그, 그 구름으로 해를 가리심으로 그들을 광야에서 지치지 않게 하셨어요. 죽지 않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그분이 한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그 소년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He became a skillful archer. 그래서 그는 아주 능수능란한 그런 활 쏘는 자가, archer, 활 쏘는 자죠. 어, 궁사가 되었습니다. And he settled in the wilderness of Paran. 파란이라는 그 광야에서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his mother arranged for him to marry a woman from the land of Egypt. 그리고 고향인 그 이집트 땅에서 한 여자를 취해서 어, 자기 아들 이스마엘과 결혼하게 arranged, 안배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그 하갈이요.
관련 구절입니다. Galatians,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At that time the son born according to the flesh persecuted the son born by the power of the Spirit. It is the same now. 그 당시에 그 아들 이스마엘이죠. Born according to the flesh. 육체에 따라서 태어난 아들. 아브라함이 그 자신의 육신의 그런 그 힘이 있을 때 낳은 그 자식은 persecuted the son. 그 아들, 어떤 아들이요? Born by the power of the Spirit. 그 영, 그 영의 힘, 하나님의 영의 권능으로 태어난 그 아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내년 이맘때쯤에 다시 돌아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누가 돌아오신 거예요? 성령께서 돌아오신 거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처럼 성령께서 임하신 겁니다. 그래서 태어난 아들이 이삭이에요. 그 이삭을 핍박을 한 겁니다. 음. It is the same now. 지금도 마찬가지다. 네. 지금 그 율법으로 난 자식, 그 종, 누구예요? 이 유대인들, 그 당시 유대인들이에요. 아, 바울이 이 글을 쓸 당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예수님을, 예수님의 부활을, 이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한 그들, 바로 그 종의 자식, 율법의 자식들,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고 그러하는 그런 회칠한 무덤들, 어, 그 자들이 바로 영으로 난 자식들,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태어난, 어, 거듭난 이 교회를 핍박을 하였습니다. 음. 그 어머니 그 아들이죠. 하갈도 자신이 임신하자 자기 안주인 사라를, 아, 업신여겼습니다. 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게 바로 그 율법에만 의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그런 모습입니다. 종과, 어, 아들의 차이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Now a slave has no permanent place in the family, but a son belongs to it forever. 그래서 율법으로 이렇게 종의 자식이 되는 것은 정말 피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now a slave, 종이라는 것은 has no permanent place in the family. 그 가족에서, 어, 그 집에서 영원한 그 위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But a son belongs to it forever. 하지만 아들은 그 집에 영원히 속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아들이어야지만 그 가족의 하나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어, 종은 그렇지 않습니다. 종은. 종은 그냥 소유예요.
삽 같은 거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버릴 수 있는 그런, 그런 도구입니다. 수단입니다. 종은 원래 그래요. 어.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그런 모든 자들은 종입니다. 누구의 종이에요? 율법의 종? 율법의 종이라는 것은 죄의 종이라는 얘기예요. 예. 계속 죄를 짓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율법은 죄를 못 짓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죄를 생각나게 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을 우리가 영접을 했을 때 그분이 우리 안에서 의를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되는 거예요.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게 종과 아들의 차이예요. 로마서, 로마서 구 장 칠 절입니다. No, because they are his descendants are they all Abraham's children. On the contrary, it is through Isaac that your offspring will be reckoned. No, 이것도 아니다라는 뜻이죠. Because they are his descendants. 그들이, 어, 그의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해서 후손이기 때문에 are they all Abraham's children? 그들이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No, 부정어죠. 않기 때문이다. On the contrary, 반대로 it is through Isaac that your offspring will be reckoned. 반대로 그것은 이삭을 통해서다. 그 이삭은 누구예요? That your offspring will be reckoned. 너의 자손이 will be reckoned. 인정을 받는 것은 바로 through Isaac. Isaac을 토, 아, 이삭을 통해서다라고 그 창세기에 우리가 살펴본 그 말씀을 그대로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아브라함의 육적인 자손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언약의 자손이 아니라 바로 이삭을 통해서만 그의 씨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겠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로마서에서 바울을, 바울을 통해서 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음. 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양 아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맏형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동생들이에요. 네. 우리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분의 권속, 그분의 가족 안에 영원히 속한 아들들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우리가 율법을, 어, 지킴으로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음. 영원히 그분의 왕국 안에 참여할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요. 그러면 아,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느냐? 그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율법을 이루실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것이요. 우리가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우리 안에서 율법을 이루십니다. 율법은 일 점 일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아, 내 의로, 나의 육신적인 어떤 의로 어, 한번 의로워 보겠다, 율법을 지켜보겠다라고 하면, 예, 그러면 이제 종의 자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유업, 하나님의 왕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